노은우님의 스피치를 들으면서 저는 어떤 사건을 세 개의 키워드로 정리를 했어요. 첫 번째 키워드가 영유아에 관한 개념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입양에 관한 이야기였고, 그 다음에 육아에 관한 이야기를 파트를 나눈 거예요. 키워드로 그림을 그리듯 말을 풀으셨거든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거예요. 키워드로 그림을 그리듯 말하여라. 시작.
키워드로 그림을 그리듯 말하여라.
근데 여러분들이 네 분이 발표해 주셨는데 공통점이 하나 있답니다. 뭐가 하나 빠졌어요. 네. 이윤규님은 천천히 말을 하라고 하면서도 본인은 빨리, 빨리 하셨어요. 이게 안 돼요, 포즈가. 이게 비싼 거 아니거든요. 아주 싼 도구예요. 스피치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이기도 해요. 기술이기도 해요. Pose is power. 시작. Pose is power. 가장 강력한 도구거든요. 근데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공기와 같은 것이에요. 할 수 있는데 이게 적용이 안 돼요. 몸으로 체득하는데 얼마 걸린다고요? 3개월, 솔직히 말씀드려서 3개월 가지고 안 돼요. 네. 그래서 한 1년 동안 해야 이게 여러분 것이 됩니다. 포즈 가져가세요. 아주 단순한 거예요. 끊어주는 거예요. 여유를 갖는 거예요. 요거보다 더 좀 앞선 단어가 스페이스, 여유, 스페이스, 공간. 음악이, 격조 있는 음악은 스페이스를 적절히 구사해요. 베토벤의 운명곡 들어보세요. 짜짜짜짠. 음악이 잠깐 끊겨요. 그걸 묵음이라고 합니다. 네. 포즈, 스페이스, 묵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 적절히 활용하는 사람이 격조 있는 스피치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빨리 막 하면 좀 가벼워 보일 수도 있잖아요. 포즈를 쓰세요. 쓰시라고요. 근데 안 된다고요, 잘. 몸으로 체득해야 되니까 반복하고 반복하고. 예, 골프는 운동하러 간다고 안 해요. 연습하러 간다고 그래요. 인도와 연습장에 가잖아요. 연습장에 가서 하는 일이 뭐예요? 근육에 익히는 거예요, 스윙을. 그거잖아요. 반복적으로 해서. 그래서 포즈를 익히셔야 돼요. 좀 이따 잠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트레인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주제가 뭐였죠? 파탈. 깨고 부셔라. 아까 정사각형 그렸었잖아요. 파탈. 파괴한다. 일탈한다. 저는 이 단어를 너무 좋아하고 제 생활에 적응하려고 합니다. 저는 굉장히 구속된 생활하고 있어요. 마이토스 파트너스 대전지점장 여기 계시지만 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근데 마이더스 파트너스 대전지점장님은 두 가지를 얻으셨어요. 한 가지를 마저 채우려고 오셨어요. 어떤 자유를 채우려고 오셨을까요? 스피치로부터의 자유. <laughs> 네. 대중 앞에서의 스피치의 자유함을 얻으려고 오셨어요. 여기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오시던데 오신 이유가 성공했는데 그 성공을 못 누려요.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스피치로부터 자유롭고 대중으로부터 자유로워야 됩니다. 근데 파탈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 파탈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네 가지 법칙을 더 말씀드리게 되는데 그 네 가지 법칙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카드에 적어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만든 스피치의 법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LST 법칙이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LST 시작. 따라서 합니다. Look, smile, talk. 바라보고 미소 띠고 이야기하라. 이게 1법칙이에요. 가장 기본입니다. 바라보고 그리고 웃고 그 다음에 말해도 네, 늦지 않다. 근데 사람들은 바라보지도 않고 웃지도 않고 토크하고 있어요. 그건 아니다. 바라본다는 건 뭐예요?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라보고. 유치원에서 집에 돌아온 딸이 엄마한테 뭔가 조잘조잘 얘기합니다. 근데 엄마는 설거지하고 있어요. 요즘은 설거지하고 있는 엄마를 잘 볼 수 없지만 다 밖에 나가서 일하고 있지 설거지하고 있는 여자가 있어요. 근데 설정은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조잘조잘 되는데 엄마가 말을 듣는지 안 듣는지 도대체 모르겠어. 그러니까 딸이 설거지하고 있는 엄마 옆에 의자를 놓고 가서 올라가서 엄마 얼굴 획 돌립니다. 엄마, 나보고 들어. <laughs> 나보고 얘기해. 이렇게 합니다. 보고 얘기해야 됩니다. 보고 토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스마일은 뭘까요? 아, 이미지 메이킹? 아, 그것도 중요해요. Friendly? 그것도 중요해요. 친밀감을 주기 위해서 웃고 하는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웃으면 두 가지가 내 몸에 반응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반응이 웃으면 산소가 공급이 돼요. 그래서 머리 회전이 빨라지고 좋아져요. 말하다 탁 막히는 경우 여러분 왕왕 있으시죠? 네, 웃지 않아서 막히는 거예요. 웃으면 막히지 않습니다. 왜요? 산소 공급이 계속되니까. 또 하나, 스페이스, 여유, 공간이 생겨요. 무슨 여유? 정신적 공간, 여유가 생겨요. 웃지 않고 경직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 빨라지는 거예요. 여유를 가지셔야 말을 포즈를 넣어서 천천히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LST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법칙이 SES 법칙입니다. 시작. SES. S가 뭘까요, 여기서?
심플. 단순한 게 요즘은 먹혀요. 복잡한 거 사람들 질색해요. 단순해야 돼요. 김창욱 교수는 강의를 들어보면 강의에 그 키워드가 많지 않아요. 공감이면 공감 딱 하나 가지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는 몇 개를 전달하려고 그래요? 막 10개, 20개 전달하려고 해요. 그 욕심이에요. 욕심을 내려놓아야 심플해질 수 있어요. 이 대목에서 여러분들한테 명언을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법정 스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생활 공간이 단조로우면 광활한 정신세계를 누릴 수 있다. 동의하십니까? 네, 환경이 복잡하면요, 정신이 쪼그라들어요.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근데 생활 공간이 단조로우면 광활한, 넓은 정신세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광활한 정신세계를 누리시려면 심플, 단조로워야 됩니다. 집안도 너무 복잡복잡하면 안 돼요. 많이 걸려있으면 안 돼요, 벽에. 가급적 벽에 있는 걸 내려놓아야 돼요. 떼야 돼요. 그래야 정신이 사납지 않아요. 막 이것저것 다 붙여놓으면 정신이 사납다고요. 예, 무당집에 들어간 것 같이 그렇게 꾸미지 마시고 오늘 집에 가셔서 불필요한 거 있으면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벽이 깔끔해야 돼요. White and black. 심플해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지, 쉬워야 돼요. 어떤 이는 어렵게 말을 해요. 왜요? 자기가 유식한 척 해야 되니까. 그거 아닙니다. 방송 출연을 제가 몇 번 했는데 방송 출연할 때 PD들이 뭐라는 줄 알아요? 중2 수준으로 놓고 강의해 주세요. 청중, 시청자들은요, 중2 수준으로 놓고 강의해야 돼요. 쉽게. 막, 사자성어 쓴다든가, <laughs> 외래어 쓴다거나 이러면 골치 아파져요. 풀어서 쉽게 썼으면 좋겠어요. 이지, 쉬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S가 뭔지 알아요? 숏, 짧게, 숏, 짧게. 이게 두 번째 법칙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Simple, easy, short. 시작.
Simple, easy, sharp.
짧게, 재밌게, 쉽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2법칙이고요. 3법칙, 키스 법칙입니다. KISS. 키스. 키스하면 주름이 많이 생긴다고 아까 말씀하시던데 키스하면 젊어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 거기에 써야 되겠다. 사랑의 기술에. 키스를 많이 하라고. 젊어지게, 건강하게. 여러분 키스를 많이 하십니까?
뽀뽀는 많이 하시는데 <laughs> 키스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성적 유머를 쓰는 게 아니라 제 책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제 책. 키스. 따라서 합니다. KISS word play 하겠습니다. 키워드 시작.
키워드.
Ice breaking,
Ice breaking.
self application, smiles.
Self application. Smile.
세 가지입니다. 네 가지입니다. K, 키워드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노은님이 스피치를 논리적으로 말한 것은 어떤 의미였어요? 키워드로 그림을 그려놓고 말을 하니까 되잖아요. 키워드로 몇 개를 뽑으세요. 그리고 그거 하나하나를 설명해 나가세요. 그러면 잃어버리지도 않고 논리적으로 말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ce break인데요. Ice break, 이건 경직된 분위기를 깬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저는 그보다 한 수 더 위에가 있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 하라. 이거 무슨 뜻이냐면 고정관념과 상식을 뛰어넘어라. 그게 뭔가요? 각자 써드릴게요. 전 각을 세워라 이 얘기 하거든요. 각을 세워야 됩니다. 깨달을 각자입니다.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 촌철살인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저는 세상을 다 끌어안는 긍정화법이라는 책을 쓴 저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촌철활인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촌철활인과 같은 각을 줄 수 있는 말. 아까 얘기했잖아요. 머리칼, 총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 있었죠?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예? 예? 살인미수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 압축된 말들이 각을 줄 수 있어요. 압축된 말들이 각. 자, 제가 ice breaking의 의미가 뭐였냐면 각을 줘라는 뜻이었습니다. 물론 경직된 분위기를 깨기 위해서 그 강의 기법에 스파트 스킬이라는 게 있어요. 웃겨라, 짧은 말로. 스파트, 짧게 웃겨라 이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얘기한 아이스 브레이킹은 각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이거는 무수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수히. Self application, self application. 이 교재에 다 있습니다. 찾으면. Self application. 자기 적용. 나를 적용하라. 이걸 우리말로 바꾸면 자기화입니다. 자기화된 스피치야 됩니다. 자기화된 책을 써야 됩니다. 남의 거 갖다 인용했으면 표절입니다. 근데 그 남의 거를 내 것으로 다시 육화시켜서 토해내면 셀프 어플리케이션, 자기 적용이 되는 것이고 자기화된 스피치입니다. 자기화된 스피치이어야 가치가 있습니다. 남의 거 갖다 옮겨 적으면 그 누군 못하냐고요. 나만의 식견을 제시해야 됩니다. 제가 거침없이 말하려면 잡담력을 키워라. 원고 두 가지 다 정리됐거든요. 잡담력이란 책. 거기서 얘기하는 게 식견을 키워라. 똑같은 사건인데 내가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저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노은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게 식견이에요. 내가 보는 세상을 보는 눈, 관점으로 말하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MILES. SMILES. 이게 뭘까요? 네, 이왕이면 재밌게. 마지막 이게 가장 중요해요. KISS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SMILES. 재밌게 말할 수 있습니까? 재밌게 말할 수 있다면 당신은 프로. 그냥 말은 그럭저럭 하는데 재미가 없어요. 그럼 당신은 아직도 아마추어. 저는 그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스피치의 목숨을 걸지 말고 이 smiles의 목숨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목숨을 걸라는 얘기는 목숨을 내놓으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열심히 시도하고 노력하라. 이왕이면 다홍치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파타를 말씀드리려고 지금 여러 가지 법칙을 말씀드렸는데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LST 법칙 시작.
LST 법칙.
SES 법칙.
SES 법칙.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KISS 법칙.
KISS 법칙.
KISS가 어디 나오냐? 네, KISS 법칙, KISS 법칙. 그 다음에 EOB 법칙 말씀 안 드렸네. EOB. EOB. 네 번째 법칙. 따라서 합니다. Example, Outline, Benefit.
Example. Outline. Benefit.
Example이 뭐예요? 예화를 들어주세요. 사건 사연 중심으로 말하세요. 이게 뭐예요? 스토리텔링 화법이에요. 논리적으로 처음부터 하지 마세요. 머리 아파요. 사람들은 어떤 걸 좋아해요? 사건 사연을 좋아합니다. 네, 신혼여행 가자마자 싸우고 그냥 개인적으로 툴툴 털고 올라왔대. 그래서 결혼식 올리고 예식 올리고 제주도로 여행 갔는데 갔다 허니문 첫날 밤도 같이 못 지내고 올라왔대. 그럼 뭐가 궁금해요? 왜 그랬대? <laughs> 궁금하잖아요. 왜 싸우고 올라왔대? 뭐야? 올라오면서 팸을 다 제주 올레길 그 모래 밭에 다 빼서 던져버리고 왔대. 어디다 던졌대? <laughs> 여러분, EOB, example 사례를 들어주고 사건 사연을 말하고 거기서 뭐예요? 아웃라인.
결국 성격 차이지 뭐. 성격 차이야. 아웃라인, 핵심 뽑아주는. 그 다음에 베네핏. 그래서 관계를 평생 가지려면, 네, 내가 대접받으려면 상대부터 대접해 주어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랑의 법칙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게 풀어가는 거예요. EOB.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가장 필요한 게 포즈. 예, 여러분 잊지 마세요. 말할 때 절대로 솔지 마시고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 예, 공간을 보여주세요. 틈새를 보여주세요. 여지를 주세요. 스페이스를 주세요. 여유 있게 시작하세요. 때론 묵음조차도 활용하세요. 침묵이 때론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법입니다.